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마지막까지 좀 꼼수를 부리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오는 대목이 있는데요. 뭐냐면은 모든 사람들이 그 4번 출입구 계단을 통과해서 영장실질 심사를 받으러 가는데 유독 박 전 대통령만 지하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직행할 수 있도록 해달라라고 법원에 요구를 했어요. 그렇지만 물론 이제 법원이 거부를 한 상황입니다. 왜 이런 특별한 대접을 끊임없이 요구한다고 보십니까?
제가 일전에 좀 박 대통령을 가까이서 오랫동안 봐왔던 분 만났는데요. 그분 이야기가 그럽니다.
네.
박 전 대통령은 지금도 40년 전에 퍼스트 레이디로 40년 전에 이 사고에 갇혀 있다.
네.
그러니까 시대 부적응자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시대 부적응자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을 저는 대통령이 자신의 어떤 기대와 현실 사이에 괴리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죄를 지어놓고서도 본인 스스로가 하루에 수백 번씩 나는 죄 안 졌어, 죄 안 졌어라고 하면은 자기가 마치 무죄인 것이냐 착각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상태라고 봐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본인은
네.
죄가 없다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응? 그리고 여전히 잠시 이게 뭔가 지금, 예, 뭔가 잘못돼서 판단을 헌재가 잘못하고 국민들이 뭔가 이 정신이 이게 뭐 어떻게 혼쭐을 놔서 자기를 대통령에 놔준 걸 내려놓은 걸로 그런 식으로 아마 믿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자기가 여전히 받을 수 있는 대통령으로서의 예우라든지 특권 그런 것들을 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근데 저는요,
네.
사실 이런 거는 다 사실 제가 볼 때는 별 문제가 안 되고요.
네.
오늘 만약에 구속이 이제 되면은, 응?
네.
오늘 밤에 내일 새벽에 구속되면은
네.
이 구치소 변기가 저는 걱정이 돼요.
아, 구치소 변기요? 왜 구치소 변기가 걱정이 되시세요?
그분은 변기가 바뀌면은 볼일을 못 보잖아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이 구속을 대비해서 서울구치소로 갈 텐데 서울구치소장이
네. 네.
오늘 빨리 변기를 교체를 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웃을 일이 아니에요.
<laughs> 네.
대통령에 대한 예우 차원이 아니라 인도적 차원입니다.
네.
인도적 차원.
네. 인도적 차원에서 서울구치소는 즉각적으로 변기 교체를 하라. 근데 그 서울구치소로 꼭 간다는 보장은 없지 않습니까?
그럼요.
대구로 돌아갈 수도 있잖아요. 법원이 불구속 수사, 아니 불구속 재판한다 이럴.
그래서 유비무환.
네. 아, 유비무환.
예.
네.
구속을 대비해서, 왜냐하면은 구속됐는데 이게 그때 뭐 변기 사러 나가고 공사하고 그러면은 2, 3일 동안 그걸 어떻게 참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뭐 해결을 해야 되겠죠, 본인이 알아서. 예.
그걸 어떻게 해결합니까?
아니 근데 이것도 특별 대우 아닙니까? 뭐 인도주의적 차원이라고 말씀은 하시지만 네.
아니 전두환 때도 그 사람 때도 변기는 교체를 해줬거든요.
변기 아 전두환 전 대통령도 변기 전두환도 변기를 아.
예, 그런 사례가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것은 전두환 대통령은 뭐 예우 차원에서 그랬겠지만
네.
이번 이 경우는 인도적 차원이에요.
음. 근데 그것도 본인이 요구한다면 모르겠지만 뭐 미리 사전에 앞서서 그것도 국민 세금인데 말이죠. 서울구치소 변기 교체를 앞서서 판단할 필요가 있을까요?
유비무환이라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유비무환. 네. 어찌됐든 변기를 먼저 교체해야 될 것 같다. 왜냐하면 서울구치소로 갈 가능성이 한 몇 퍼센트라고 보세요, 의원님은?
아니 법과 원칙에 따라서 결정하면은 당연히 가야죠.
네.
아니, 20명이 종범들이 잡혀 있는 감옥에 있는데 오늘 집으로 돌려보내주면은 20명 종범들도 전부 다 집으로 다 돌려보내줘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법의 생명은 형평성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
여기는 봐주고 저기는 안 봐주고 돈 많고 빽 있다고 봐주고 전직 대통령이라도 봐주고 그럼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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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벌이라고 봐주고 그럼 되겠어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검찰에서 수사를 딱 한 차례 받았는데 대면 조사를요. 검찰에 머문 시간은 모두 21시간이지만 그 가운데 직접 조사를 받은 시간은 11시간. 그리고 이 신문 조서를 고치는데 그리고 그 영상 녹화를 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신문 조서를 고치는데 무려 7시간을 썼습니다. 요것만 가지고 재판을 들어가는 거거든요. 경우에 따라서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불리한 진술이 전혀 없다면 법원에서 구속이냐 아니냐 이것을 판가름할 때도 대단히 좀 저한 측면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보수적 판단도 해보는데요. 그 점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법률가가 아니지만은 제 주위에 현직 판사나 그리고 검사나 변호사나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제 의견을 물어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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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분들 다 그랬어요. 법대로만 하면은 이건 무조건 구속이다.
네.
왜냐 그러면은 혐의가 13가지 혐의가 있고 그리고 증언과 증거들이 넘쳐나고 하지만은 박근혜 전 대통령 당사자는 혐의를 부인하고 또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고 그래서 이것은 만약에 국회의원 안민석이가 여기 지금 피의자 신분으로 오늘 간다 그러면은 당신은 무조건 구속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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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박근혜가 아니라
네.
고위공직자, 국회의원 아무개 그런 식으로 고위공직자 홍길동, 국회의원 안민석 그런 식으로 오늘 영장실질심사를 받으면은 100% 구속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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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약에 집으로 돌려보낸다고 하면은 정치적인 판단을 한 것이죠. 그러지 않기를 강부영 판사님께서 국민들과 제가 바라는 것이죠.
네. 아, 그렇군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이 된 직후에, 된 이후에도 저렇게 지지자들이 계속 이번에는 서울구치소 앞으로 가서 소란행위를 벌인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이제 저런 것도 이제 좀 잠잠해진다고 보십니까? 지금 이 순간 조원진 자유한국당 의원이 박근혜 전 대통령 자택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 여러분 함께 보시고 계십니다. 자, 그건 어떻게 보세요? 계속, 네, 예, 구속 이후의 상황은 어떻게 된다고 보십니까?
그분들은
네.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나더라도 이게 음모고 엮은 것이고 억울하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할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김태흠 의원, 최경환 의원, 이른바 친박계 8인방으로 알려진 분들이 지금 속속 박근혜 전 대통령으로 자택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 여러분 함께 보시고 계십니다. 자, 억울하다고 주장하지만 결국 법대로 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은 구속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좀 주셨습니다. 자, 끝으로 1,600만, 1,700만에 달하는 시민들이 그 엄동설안에 촛불을 들고 광장을 지킨 가장 큰 이유는 그동안에 잘못된 재벌이라고 봐주고 전직 대통령이라고 봐주고 돈 많다고 봐주고 학력 좋다고 봐주고 백도 돈도 없는 사람들만 맨날 서름을 당하는 이 세상 이제는 끝내야 된다. 새로운 대한민국 필요하다. 이런 요구가 굉장히 분출했었습니다. 자, 박 전 대통령 구속을 계기로, 이제 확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구속이 된다면 그 이후에 청산 절차가 필요한데요. 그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역시 숨겨진 최순실 씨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 두 사람이 경제 공동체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요. 이 숨겨진 재산을 찾는 일 아닌가, 이것도 첫 번째 과제가 아닌가. 그래서 국회 안에서 의원님께서 그 특별법 추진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건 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말씀하신 대로 이 최순실과 박근혜 경제 공동체라는 게 지금 많이 드러났고요.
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유신시대 70년대부터 박정희 통치금에 대한 비자금 조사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데 지금 현행법으로서는 공소시효가 10년이기 때문에 이 조사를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아, 예.
그래서 특별법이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외국과의 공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특별법이 필요하고요.
네. 네.
왜냐하면 독일 검찰과 한국 경찰 또 각 두 나라의 검찰들 또 독일뿐만 아니라 오스트리아, 헝가리, 리히텐슈타인 이런 나라들도 다 의심이 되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사법공조를 외국과 하기 위해서 또 특별법이 필요하고요.
예. 예.
그리고 이 불법으로 은닉하거나 조성된 재산을 환수하기 위한 법적 근거를 만들기 위해서도 특별법이 필요한데 이것은 결국에는 이제 다음 대통령의 의지에 달려 있다고 보고요.
네. 네.
제가 아까 한 가지 말씀을 못 드려서 꼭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박근혜 대통령이 파면되니까 세월호가 올라왔지 않습니까?
네.
저는 오늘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 구속되면은 세월호의 진실이 올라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왜냐하면은
네.
구속되면 이제 게임이 끝난 거 아닙니까?
네.
내부자들이 양심 고백을 할 용기를 이제 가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되면은
네. 네.
4월 16일 날 이전에 세월호 7시간의 진실이 밝혀질 가능성이 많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 7시간 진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얼추 한 15명 정도가 되거든요.
네. 네.
이 중에서 한두 명이라도 4월 16일 이전에 양심 선언을 할 분들이 나올 거라고, 내부자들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구속 여부를, 구속 자체도 중요하지만 법이 만인의 평등해야 된다는 측면에서도 유심히 지켜보겠지만은 이 구속 여부에 따라서 구속이 되게 되면은 세월호 7시간 진실을 알고 있는 내부자들의 양심 고백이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아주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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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마지막까지 좀 꼼수를 부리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오는 대목이 있는데요. 뭐냐면은 모든 사람들이 그 4번 출입구 계단을 통과해서 영장실질 심사를 받으러 가는데 유독 박 전 대통령만 지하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직행할 수 있도록 해달라라고 법원에 요구를 했어요. 그렇지만 물론 이제 법원이 거부를 한 상황입니다. 왜 이런 특별한 대접을 끊임없이 요구한다고 보십니까?
제가 일전에 좀 박 대통령을 가까이서 오랫동안 봐왔던 분 만났는데요. 그분 이야기가 그럽니다.
네.
박 전 대통령은 지금도 40년 전에 퍼스트 레이디로 40년 전에 이 사고에 갇혀 있다.
네.
그러니까 시대 부적응자 교체를 해줬거든요.
아, 전두환 전 대통령도 변기, 전두환도 변기를,
예, 그런 사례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전두환 대통령은 예우 차원에서 그랬겠지만
네.
이번 이 경우는 인도적 차원이에요.
근데 그것도 본인이 요구한다면 모르겠지만 미리 사전에 앞서서 그것도 국민 세금인데 말이죠. 서울구치소 변기 교체를 앞서서 판단할 필요가 있을까요?
유비무환이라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유비무환. 네. 어찌됐든 변기를 먼저 교체해야 될 것 같다. 왜냐하면 서울구치소로 갈 가능성이 한 몇 퍼센트라고 보세요, 의원님은?
아니, 법과 원칙에 따라서 결정하면은 당연히 그래야죠.
네.
아니, 20명이 종범들이 잡혀 있는 감옥에 있는데 오늘 집으로 돌려보내들이 뭔가 이 정신이 이게 뭐 어떻게 혼쭐을 놔서 자기를 대통령에 놔준 걸 내려놓은 걸로 그런 식으로 아마 믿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자기가 여전히 그 받을 수 있는 대통령으로서의 예우라든지 특권 그런 것들을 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근데 저는요,
네.
사실 뭐 이런 거는 다 사실 제가 볼 때는 별 그 문제가 안 되고요.
네.
오늘 만약에 구속이 이제 되면은, 응?
네.
오늘 밤에 내일 새벽에 구속되면은
네.
이 구치소 변기가 저는 걱정이 돼요.
아, 구치소 변기요? 왜 구치소 변기가 걱정이 되시나요?
그분은 변기가 바뀌면은 볼일을 못 보잖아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이 구속을 대비해서 서울구치소로 갈 텐데 서울구치소장이
네. 네.
오늘 빨리 변기를 교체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시대 부적응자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을 저는 대통령이 이 자신의 어떤 그 기대와 현실 사이에 괴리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죄를 지어놓고서도 본인 스스로가 하루에 뭐 수백 번씩 나는 죄 안 졌어, 죄 안 졌어라고 하면은 자기가 마치 무죄인 것이냐 착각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 상태라고 봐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본인은 그 죄가 없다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네.
응? 그리고 여전히 잠시 이게 뭔가 지금 예, 뭔가 잘못돼서 판단을 헌재가 잘못하고 국민들을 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거는 웃을 일이 아니에요.
<laughs> 네.
대통령에 대한 예우 차원이 아니라 인도적 차원입니다.
네.
인도적 차원.
네. 인도적 차원에서 서울구치소는 즉각적으로 변기 교체를 하라. 근데 그 서울구치소로 꼭 간다는 보장은 없지 않습니까?
그럼요.
대구로 돌아갈 수도 있잖아요. 법원이 불구속 수사, 아니 불구속 재판한다 이럴.
아니, 그래서 유비무환.
네. 아, 유비무환.
예.
네.
구속을 대비해서, 왜냐하면은 구속됐는데 이게 그때 뭐 변기사로 나가고 공사하고 그러면은 2, 3일 동안 그걸 어떻게 참아요?
네. 네. 뭐 해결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본인이 알아서. 예.
그걸 어떻게 해결합니까?
아니 근데 이것도 특별 대우 아닙니까? 뭐 인도주의적 차원이라고 말씀은 하시지만.
아니, 전두환 때도 그 사람 때도 변기는.
네. 변기.